제45장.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은 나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 말씀 창세기 45장 1절부터 15절의 말씀입니다. 자, 이제껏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형들이 과거의 죄를 직면하고 회개할 수 있도록 힘써 도와왔습니다. 자, 그런데 드디어 이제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형들과 극적인 화해를 이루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이 과정에서 요셉은 너무나 위대한 세 가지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그 세 가지 위대한 고백이 녹아있는 구절이 오늘 본문의 5절입니다. 5절 말씀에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 안에는 요셉뿐 아니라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녀요 성도인 우리 모두가 평생토록 고백해야 될 너무나 중요한 세 가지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무엇입니까? 먼저 첫 번째로 요셉의 위대한 첫 번째 고백은 하나님이입니다. 자, 요셉은 지난날 자신이 겪었던 그 수많은 사건들, 형들에게 미움받고 종으로 팔려가고 감옥에 갇히고 또 애굽의 총리에 오르게 된 이 모든 사건들이 그저 우연히 어쩌다 일어난 의미 없고 뜻없는 사건이나 사고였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인생에 일어난 이 모든 일들을 일으키신 주체가 있다고 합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이 위대한 진리를 깨닫고 고백하게 되니 더 이상 피해자 가해자가 없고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용서와 화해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용서와 화해라는 것은 인간의 알량한 윤리와 인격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원수를 사랑할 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용서할 능력은 더더욱 없습니다. 진정한 화해와 용서라는 것은 요셉이 그랬던 것처럼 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깨달아질 때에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역시 제 마음으로 가장 화해가 안 되던 대상이 바로 저의 아버지였습니다. 제가 인간적인 옳고 그름의 시각에 갇혀 있을 때는 아버지를 다른 부모와 비교하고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관점에서 아버지를 평가하면서 내 아버지는 나쁜 아버지고 또 부족한 아버지로만 여겨져서 끊임없이 아버지를 마음으로 미워하고 고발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저에게 이 말씀이 임하고 구속사의 시각이 열리니 제가 이 부모님을 만나게 된 것은 어쩌다 일어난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의 구원을 위해 허락하신 바로 최고의 사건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에게 하나님을 소개해 준 분이 바로 저의 아버지였습니다. 또한 목회자의 사명을 깨닫게 해준 분도 저의 아버지입니다. 특별히 저는 평생 아버지의 편애를 불평하고 원망하며 살아왔지만 오히려 그 아버지의 부족한 사랑으로 인해 저는 저의 참부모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되었고 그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렇게 아버지의 편애를 고발했던 저였는데 결혼하고 두 자녀를 낳게 되면서 저 또한 자녀를 편애하는 모습을 스스로 직면하게 되면서 아버지를 향했던 그 비난과 정죄가 사실은 내가 받아야 될 비난과 정죄라는 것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것도 모르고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정면으로 어기면서 불순종한 저야말로 지옥에 떨어져도 할 말이 없는 죄인인 것을 또한 고백합니다. 이렇게 이 모든 것들이 인정되고 깨달아지니 이제는 제 아버지가 가해자가 아니라 오히려 제가 가해자이고 또 아버지는 저의 거룩과 구원을 위해 수고해 주신 최고의 아버지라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렇듯 구속사의 시각이 열리게 되니 그전에는 그렇게 애써도 안 되던 화해가 제 안에 저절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평생 갇혀있던 미움과 원망의 감옥에서 나와 이제는 자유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 주어진 그 어떤 만남, 어떤 사건도 그냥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조금도 오차가 없는 구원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구속사의 시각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게 될 때 우리가 애쓰고 힘쓰지 않아도 저절로 화해와 용서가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평생에 어떤 만남과 사건 가운데서도 오직 딱 하나만 고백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이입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고 하나님이 다 하시며 하나님이 다 하실 것이다. 이것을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어떤 사건에서도 나의 거룩을 이루고 또 지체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내 과거의 현재에서 하나님이를 고백해야 될 만남과 사건이 무엇입니까? 그 모든 것은 나의 구원을 위해 꼭 있어야 될 일로 하나님이 허락하셨음을 믿고 있습니까? 모든 관계를 구속사의 시각으로 풀어내고 해석하여서 화해와 용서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셉의 두 번째 위대한 고백은 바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입니다. 여러분, 지금 요셉이 고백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의 목적이 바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장차 이 가정의 생명을 구원해야 될 막중한 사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이 요셉이 반드시 애굽으로 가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셉 스스로는 절대로 애굽으로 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나 불행해 보이는 이 형들과의 갈등 상황, 그리고 팔려가는 사건을 통해 절대로 움직이지 않을 요셉을 강권적으로 애굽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감옥에서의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이 일이 너무나 불행한 사건으로만 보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요셉이 총리가 되어야 하는데, 그런데 한낱 종의 신분에 있는 요셉이 어떻게 왕실에 접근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요셉을 감옥에 보내셔서 거기서 술 맡은 관원을 만나게 하시고 그의 꿈을 해석하게 하셔서 그 일로 훗날 바로의 꿈도 해석하게 되면서 총리의 자리에 올라 바로 이 생명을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은 요셉의 인생의 목적이 생명을 구원하는 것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것은 요셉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 인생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구원의 사명을 위해 사는 인생이고, 그리고 그 사명이 끝나면 우리는 떠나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지, 도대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저 나 하나 잘 먹고 잘 살라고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생명을 구원하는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목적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 바로 그곳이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 구원하는 사명 감당하라고 주신 나의 사명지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터는 그저 돈 벌어서 새끼 밥벌이 하라고 주신 곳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일터는 내 생명을 구원하라고 나에게 주신 우리의 사명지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그 배우자를 만나게 하시고 이 자녀들을 허락하셨겠습니까? 그저 우리끼리 저 푸른 초장 위에 그림 같은 집 짓고 잘 먹고 잘 살라고 내 가정을 허락하신 게 아닙니다. 그들의 생명을 구원하라고 만나게 하신 사명의 대상이 바로 우리의 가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다고 합니다. 왜요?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여러분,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 헛된 것에 우리 인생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이 영원 구원의 목적을 잘 이룸으로 가치 있는 인생을 살다 주님께 부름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내 인생의 목적이 내 행복이 아니라 영원 구원의 사명임을 알고 있습니까? 내 가정과 직장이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나의 선교지라는 것을 깨닫습니까? 날마다 구원을 위한 믿음의 적용과 순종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요셉의 위대한 세 번째 고백이 바로 보내셨나이다 입니다. 우리는 앞서 하나님이 그리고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의 고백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이 마지막으로 고백하는 그 위대한 고백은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전체 그림에 눈이 열어지고 귀가 열어지지 않을 때는 그저 재수가 없고 팔자가 기구해서 끌려오고 팔려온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요셉의 입에서 내가 있는 이곳은 끌려온 곳이 아닌 하나님이 보내신 자리구나, 이걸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환난과 기근의 때에 만민을 살리고 내 아버지, 내 형제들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이 나를 먼저 보내신 나의 사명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았다는 인식을 갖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보냄받았다는 인식을 갖지 못하면 계속 나는 스펙이 딸려서 여기 왔고 백이 없어서 여기 올 수밖에 없었다. 전부 인생을 이런 식으로 수동적이고 패배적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있는 그 자리는 어쩔 수 없이 끌려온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리입니다.
바로 내가 있는 그 자리가 나의 거룩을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훈련의 장소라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있는 그곳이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보내신 나의 사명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이유로 하나님께서 옮기실 때까지는 내가 함부로 멋대로 그 자리를 박치워 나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거짐을 위해 보내신 그 일터에서 쫓겨날 때까지 잘 붙어 있는 것이 바로 내 거룩을 이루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지금 이 가정의 환경이 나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이 허락하신 최고의 환경입니다. 그것을 깨달을 때 어떤 자리, 어떤 환경에서도 우리는 거룩과 구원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저도 제가 이 안산중앙교회에 온 것은 제가 제 발로 온 것도 아니고 또 누구에 의해 끌려온 것도 아닙니다. 이 안산중앙교회는 하나님이 보내신 저의 최고의 사명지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이 저에게 보내주신 최고의 성도님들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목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저에게는 최고의 영광이고 최고의 기쁨입니다. 진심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했던 이 위대한 세 가지 고백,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보내셨나이다. 이 고백이 우리 입술을 통해 날마다 고백되어지고 선포되어짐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완성되어지는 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한번 질문해보죠. 지금 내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리임을 믿으십니까? 그곳이 나의 거룩과 구원을 위해 하나님이 허락하신 최고의 환경임을 믿으십니까? 자, 오늘도 6월 3일 보석상자입니다. 은혜와 평강은 사람의 성취나 소유에 있지 않습니다. 성공이 주는 은혜와 평강이 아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고난이 주는 은혜와 평강이 진정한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요셉이 하나님 앞에 위대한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보내셨나이다. 오늘 요셉의 이 고백이 바로 우리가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될 위대한 믿음의 고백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로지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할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나의 인생의 목적이 생명을 구원하는 것임을 늘 깨닫게 하시며, 내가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나의 사명지임을, 나의 훈련지임을 날마다 잊지 않게 하셔서 우리가 처해 있는 모든 환경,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거룩과 구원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내는 하늘가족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